학교의 하루, 학원의 계절, 그 안에는 늘 소중한 기록이 담깁니다. 그 기록을 더 특별하게 만드는 인쇄, 우리는 학교인쇄통입니다. 학교와 학원의 교육을 디자인합니다. 학교인쇄통은 학교와 학원을 위한 맞춤형 인쇄물 제작 전문 기업입니다. 10년 넘게 교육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학생과 교사, 학부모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실용적이고 감각적인 인쇄물을 만들어 왔습니다. 교실에서, 복도에서, 선생님 책상 위에서 우리가 만든 노트와 플래너는 매일 쓰이고 작은 기록 속에서 아이들의 성장이 시작됩니다. 학교인쇄통은 학습에 꼭 필요한 다양한 인쇄물을 직접 설계하고 제작합니다. 학습 플래너, 스터디 플래너, 학교 달력, 독서 기록장, 스프링노트, 종합장, 교지와 문집, 교무수첩, 학교 요람까지 교육기관이 필요로 하는 거의 모든 인쇄물을 목적에 맞게, 디자인에 맞게 하나하나 정성껏 맞춤 제작하고 있습니다. 기성 제품이 아닌 학교만의 교육 철학과 문화를 담을 수 있도록 전문 디자이너가 기획부터 함께 고민하고 학생과 교사의 실제 사용성을 고려해 실용적인 레이아웃으로 설계합니다. 그 덕분에 학교 홍보물로도 학생 학습 자료로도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인쇄통은 디자인에서부터 인쇄, 후가공, 납품까지 모든 공정을 직접 관리합니다. 플래너 한 권, 교지 한 권에도 정확한 색 표현과 깔끔한 제본, 지속적인 내구성을 고려합니다. 옵셋 인쇄와 디지털 인쇄, 아트지와 스노우지, 다양한 용지 선택은 물론 코팅, 스프링, 접지 등 후가공까지 학교와 학원의 요구에 꼭 맞는 방식으로 전문성을 갖춰 제작하고 있습니다. 교육을 돕는 콘텐츠로서의 인쇄물을 만든다는 책임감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작은 알림장 한 장에도 마음이 담기고 한 권의 노트에도 학교의 철학이 담깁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 마음을 가장 잘 전달하는 인쇄물을 만들고자 합니다. 학교인쇄통은 늘 교육의 곁에서 기억과 성장을 함께 기록하는 파트너로 정직하게 함께하겠습니다. 학교 학원 활용에 맞는 위한 인쇄물. 지금 학교인쇄통과 함께 시작하세요.